설 연휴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연휴를 앞두고 날씨는 다시 추워지겠는데요. 오늘 아침 서울은 영하 육 점 팔 도로 어제보다 조금 더 낮게 출발했습니다. 낮에도 서울이 삼 도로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않겠는데요. 오후부터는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아지겠습니다. 지금 위성 영상 보시면 제주도로 구름 많지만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. 대기도 여전히 건조한 곳이 많은데요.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아서 서울이 삼 도, 대전, 전주 사 도, 대구가 오 도 예상됩니다. 연휴의 시작인 내일도 쾌청한 날씨가 예상됩니다. 다만 제주도 산간은 낮에 최고 오 센티미터, 강원 동해안은 낮부터 밤사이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칠 도, 대구 영하 사 도로 오늘보다 낮겠고 낮 기온 서울 일 도, 대전, 전주 이 도, 대구가 사 도 되겠습니다. 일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가겠고 낮 최고 기온 이 도가 예상되는데요. 오후부터는 따뜻한 남서풍이 들어오면서 추위가 점차 풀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이번 주말 고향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날씨로 인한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. 다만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설날 늦은 오후부터 눈이나 비가 오겠는데요. 수요일까지는 서해안과 내륙 중심으로 안개도 짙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귀경길 교통안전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